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존 TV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제 이렇게 기업 컨설팅을 하면서 겪었던 어, 일을 잠깐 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떤 기업을 컨설팅 하셨나요?
네, 화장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인데 사실은 이제 제가 컨설팅을 시작한 지는 좀 되었는데요. 화장품은 성분 검사, labeling, 그리고 인증 디자인, 뭐 이제 그 케이스 디자인이죠. 이런 데 상당한 시간을 보내고 또 상표 등록도 이제 하는 걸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상 제품을 등록하는 것은 최근에 이제 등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제품 등록을 할 수가 없었던 건가요? 어떤 문제가 생긴 건가요?
제품을 자료를 갖다가 모두 입력하고 이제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inactive 걸려버린 거예요.
어? 왜 inactive가 된 건가요? 어떤 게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네, 그렇죠. 이런 일이 이제 발생했는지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됐는지를 갖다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지요. 그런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일인데 제가 우리 에이존 티비를 할 때 이 편, 삼 편 정도에서 이제 지금은 오십 편이 넘었잖아요. 아, 했던 이야기들인데 한번 간단한 리뷰를 해보고 그 문제가 어떤 문제였는지를 한번 이, 확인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시죠. 기본이 그래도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네, 그럼요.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아, 아마존에 그 통해서 비투씨 수출이라고 했죠. Business to customer 수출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이제 해야 되는 거는 그 뭐 사전 공부를 좀 해야 되겠죠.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페오니아를 처음에 가입을 하고 이제 아마존 셀러에 가입을 하는 거. 페오니아 아마존 셀러에 가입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국제 이렇게 가상계좌, 그 이제 페오니아에 가입을 해야만 됩니다. 꼭 페오니아가 아니더라도 요 이제 페오니아와 유사한 사이트에 가입을 하고 거기서 bank statement를 어, 뽑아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바로 그 고객 셀러 가입되면은 제품을 등록을 하면 되는데 등록하기 전에 이런 것들은 숙지를 좀 하라 해가 교육을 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면은 이제 뭐 제품을 보내고 발송하고 그러면서 이제 마케팅 하면은 제품을 판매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오늘은 이제 여기서 페오니아 가입과 셀러 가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가 조심해야 될 점, 요거에 대해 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거기에 제품을 등록하는 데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죠.
자, 우리가 이제 아마존 셀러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는 이제 기본적인 사항들을 갖다가 필요한 사항들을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individual이나 professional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이런 것들은 편의상 이제 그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용이 발생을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셀러 판매 방식에서 프라임이다, 셀러다, 프라임이다, 벤더다가 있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건 셀러와 프라임인데 벤더는 조금 다른 개념이죠. 초청을 받아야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 오늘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하려고 하는 거는 국제가상계좌 Payoneer를 가입을 하고 거기서 그것을 활용해서 또 이제 아마존 셀러를 가입하는 요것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예, Payoneer를 가입을 하려고 하면은 가입 준비 서류는 한국의 은행, 그리고 bank statement, 뭐 미국 은행은 좋죠. 그렇지만 이제 주소가 달려있는 한국 은행에 대해서 이제 그 계좌 정보를 갖다가 넣어야 됩니다. 계좌 정보를 넣고 또 이제 그 영문 상호 아니면 개인 같으면은 이름이죠. 이름을 넣고 주소를 갖다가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아마존, 아마존과 동일한 아마존 셀러를 가입할 때와 동일한 겁니다. 여기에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떻게 이제 들어가냐 하면은 제일 먼저 Payoneer에 가입을 하려고 하면은 하시기 전에 이 결정을 사실 해야 됩니다. 결정을 하시고 이 기업이면은 기업에 맞는 회사 정보 여기 쭉 들어가죠. 쭉 들어가고 이와 마찬가지로 회사 정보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회사 정보만 획일적으로 같이 쫙 넣게, 넣어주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공인 대리인, 어, 씨이오나 아니면은 개인 같으면 개인이죠. 개인을 갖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로봇가 아니다 해가 다음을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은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넘어가시면은 자, 한 칸 띄우고 이제 그 요건 띄우고 그 다음에 계정 정보로 넘어갔습니다. 이게 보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기업, 한국에서 이제 그리고 회사에 대한 정보, 기업에 대한 정보를 넣어주죠. 그리고 기업에 대한 정보를 넣어주면은 이제 끝납니다. 끝나는데 여기에서 이 이제 Payoneer 가입하는 거는 몇 가지 단계가 있으니까 그거는 그 전에 이야기를 했던 한 삼 편에 있었는데 삼 편인가 그 정도 가서 다시 한번 Payoneer 가입하실 분들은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의 Payoneer 가입을 하고 나가지고 다음 셀러 가입을 이제 하는 게 됩니다. 셀러 가입을 하려면 뭐 여권은 개인 이제 여권에서 육 개월 만료가 되긴 어, 남아있는 그 이제 여권을 갖다 사용하시면 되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신용카드죠. 신용카드가 이제 들어가는데 왜냐 하면은 돈을 갖다 내가 지불해야 될 때와 받을 때가 있으니까 지불해야 될 때를 위해서 비씨 카드가 해외 결제가 가능한 비씨 카드, 이걸 쓰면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해외가 꼭 결제가 가능한 것을 써야 된다 하는 거고, 두 번째는 bank statement인데 여기서 bank statement라는 게 뭐냐 하면 이게 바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가상계좌 개설했던 Payoneer, Payoneer의 이제 그 이 결제를 갖다가 그러니까 bank statement죠. Bank statement를 출력해가 아니면은 그걸 다운받아 가지고 그걸 다운받는 것을 이제 넣어줘야 됩니다. 넣어가지고 이 넣어줘야지만 셀러 가입이 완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해야 되고, 여기서 영문 사업자 주소를 갖다가 그 반드시 넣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상호, 뭐 당연한 거겠죠. 이 상호도 넣을 때는 반드시 Payoneer에 넣을 때와 동일한 스펠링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만 주의하시면 큰 문제 없습니다. 그 예를 들어 보시면 조금 전에 넣었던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그대로 넣어 가지고 하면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주소가 나오죠. Business address가 나오는데 이 business address는 조금 전에 bank statement에 넣었던 그 주소와 동일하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넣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bank statement를 바로 업로드를 시키면은 업로드된 내용과 요거 내용들이 다 동일하게 되면은 이 바로 이제 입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모든 서류가 맞아 들어가니까 셀러 가입을 완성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로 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제품을 등록하는데 문제가 없어지는데, 저희들이 이제 그 이 있었던 문제는 바로 요 점에서 생겨났던 겁니다. 셀러가 처음에 이제 가입을 할 때는 어 연습이었기 때문에 우리 아마존에서 아마 아마존 교육하는 분들이 뭐 간단하게 개인으로 해도 되니까 지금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으로 가입을 했는데 그걸 갖다가 그 다시 하기가 힘드니까 어 그냥 그대로 사용하자 해가지고 어 저한테 이제 넘겼던 거죠. 넘겼다 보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저는 그걸 갖다가 미리 이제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체크 못한 저한테도 문제가 좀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생겼는데 어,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그 이제 그 기업할 때는 기업으로서 반드시 넣어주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네, 그래서 그 문제를 어떻게 조치하셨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개인은 이 그대로 다시 이제 이 어, 개인화 시켜가지고 살려두고 법인 계좌를 하나 더 만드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처음부터 법인 아마존 계좌를 개설할 때 연습으로 개인 계좌를 만들었다가 다시 그 개인 계좌를 가지고 법인으로 바꾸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인 계좌를 그대로 이제 가능하면 처음부터 이 법인이라기보다는 사업자, 사업자 등록번호로 이 주소로 이렇게 등록하면은 나중에 바꾸지 않고 그대로 제품을 등록시키면 된다 하는 겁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잘 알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쌓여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면은 같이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A Z O N E T V 이공이삼 at gmail 닷컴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들이 남겨주시면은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중소기업 여러분, 이 미국을 진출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